오늘은 수연이도 병원 같이 가서 코에 있는 콧도 빼고 잘 자라고 있는지 검사도 하고 왔어요. 갔다 왔지, 수연이? 잘하고 왔지? <laughs> 수연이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대요. 아픈 데도 없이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대요. 아유, 우리 수연이 고마워요. <laughs> 우리 수연이 신났네. 우리 수연이 이제 이불도 이렇게 잡고 엄마 손도 꼭 잡을 수 있고 이제 할 줄 아는 게 점점 많아지고 있죠? 네. <laughs> 아, 손 잡아줄게요. 헤이, 우리 애기쟁이. 아유, 아, 발힘도 엄청 세네.